안녕하세요. 119 청춘입니다. 오늘은 소방감리원 배치 통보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소방공사 감리원 배치 통보서는 소방시설 감리업에 등록된 업체에서 신고서를 작성하여 소방서에 신고합니다. 신고 시 필요한 서류는 첫 번째, 소방공사 감리원 배치 통보서, 두 번째, 감리원의 등급을 증명하는 서류, 세 번째, 소방공사 감리계획서입니다. 이상으로 소방공사 감리원 배치통보서 신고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오늘 안내해드렸던 모든 내용과 기타 문의사항은 청주 동부소방서로 연락해주시면 상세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119 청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